최대한 이른 시일 내에 당 지도부 그리고 당 국회의원들과도 대면해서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당의 후보는 누가 뭐래도 김문수 후보입니다.
당원과 지지하는 국민들의 간절한 열망에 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최대한 이른 시일 내에 당 지도부 그리고 당 국회의원들과도 대면해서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의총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회창, 이명박, 박근혜, 홍준표, 윤석열 역대 우리 당의 모든 대통령 후보자가 선출되고 나면 의총에 와서 의원들을 만나고 의원들에게 승리할 수 있다는 희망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오늘이 아니더라도 김문수 후보님께서 꼭 의총에 오셔서 의원들과 인사를 나누고 우리에게 희망을 전달해 주시길 바랍니다. 후보님이 말씀해 주시면 언제든지 의총을 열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뜻을 김재원 후보 비서실장에게도 전달한 바가 있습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김문수 대통령 후보를 부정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 것, 김문수 후보께서 정확하게 뭐라고 계신지 모르지만 제가 부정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우리 당의 후보는 누가 뭐래도 김문수 후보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께서는 우리 당의 정당한 절차를 거쳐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선출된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번 단일화 과정에서 김문수 후보의 잘못된 판단으로 우리가 대선에서 패배하게 된다면은 김문수 후보뿐만이 아니라 우리 당 모두가 역사와 그리고 국민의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김문수 후보 주장에서 극히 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저를 포함한 당 지도부에 대해서 미리부터 한덕수 후보를 밀고 있다, 또 어느 세력과 짜가지고 미리 하고 있다, 밀고 있다, 이런, 그래서 불러냈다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있는데, 아침에 우리 이 비대위원회 모두 발언에서 또 얘기했듯이 사실은 이 한덕수 후보가 우리 당의 경선 후보로 등록하지 않았을 때 저는 이제는 한덕수 카드, 소위 카드라고 표현을 한다면 그거는 더 이상 쓸 수 없는 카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경선 과정 중에서 김문수 후보가 초반부터 계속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를 아주 일관해서 그리고 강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김덕수라는 얘기도 나오고 을지문덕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즉 그 얘기는 결국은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 문제는 본인이 제기했고 한덕수 후보 자체를 불러낸 거는 지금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김문수 후보가 불러내게 된 겁니다. 저희들도 그 나중에 거의 이제 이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 부분에 대해서 경선 막바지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러면 해야 될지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만은 처음에는 그 준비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 김문수 후보가 불러내서 단일화가 아주 구체적인 이슈가 됐고 중간 이후에는 네 후보, 그 4강 후보 모두가 그 일반적인 빅텐트가 아니라 김문수 후보와의 단일화를 얘기했고, 그건 물론 그 기호 2번을 누가 차지하는 자와에 관한 단일화 문제지요. 그 부분을 분명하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뒤늦게 서둘러서 준비를 하게 됐던 겁니다. 그 김문수 후보를 비롯해서 그쪽 캠프 인사들은 뭐 선거와 당무에 대해서 다 그 이해가 많은 분들입니다. 뭐 전직 다선 의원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반복해서 가짜 뉴스를 유포하는 거는 일부러 이제 갈등을 유도한다는 의혹을 가지게 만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호소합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는 부디 당원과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인용한 여론조사 우리 당원들, 바로 그 김문수 후보를 1등으로 뽑은 그 선거인단 당원들께서 80% 이상이 단일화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그 단일화는 후보 등록 시기인 11일 이전까지 해야 된다라는 그런 목소리에 반드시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를 소중하게 여기는 모든 이들이 하나로 결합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단일화로 탄생할 후보는 기호 2번 국민의힘 후보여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민주당과 이재명을 막아세울 유일한 희망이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해 보여야 합니다. 김문수 후보께서 성숙한 포용의 자세를 보여주시고 용기 있게 결단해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오늘 아침 기자회견 중에서 그 당에서 그 뭐 유령 헛개비라 그랬던가요? 헛개비, 예?
관훈토론에서인가요? 거기서 허깨비 후보랑 단일화를 추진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 유령 허깨비 후보와 단일화를 하겠다고 일관해서 얘기하신 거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김문수 후보입니다. 근데 그래놓고 지금 와가지고 그 유령 허깨비 후보와 단일화를 하는 거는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비판하는 거는 그거는 우리가 제가 여태까지 봐왔던 김문수 선배, 여기서는 뭐 후보가 아니라 선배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선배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대단히 안타깝습니다.